보슬 비가 소리도 없이 이별 슬픈 부산 정거장 잘 가세요 잘 있어요 눈물의 기적이 온다 한마는 피난살이 소름도 많아 그래도 잊지 못할 판자집이여 경상도 사토리에 아가씨가 슬피우네 이별의 부산 정거장 서울 가는 12열차에 기대안전 젊은 나그네 시름없이 내다보는 창밖의 기적이 운다 쓰라린 비난살이 지나고 보니 그래도 잊지 못할 순정 때문에 기적도 먹이며야 소리 없이 우는구나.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가기 전에, 떠나기 전에 하고 싶은 말 한마디를 유리창에 적어보는 그 마음 안타까워라. 고향에 가시거든 잊지를 말고 한도자 봄서식을 전해 주소서 원벌은 진는님을 소리치고 떠나가는 이별의 부산 정거장. 감사합니다.